계속 카메라 있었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 됐다. 도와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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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먹을게. 어.
도아야, 니 너무 그렇게 진하게 칠하면 안 보인디. 너 손으로 하면 안 돼.
도현아, 스캔하기 버튼이 어디 있지?
삼, 이, 일. 어디 나온가 보자. 못생긴 게임.
도와 꽃게네.
와, 도아 꼭에 눈이 없노. 따, 따라해봐, 김도아. 자동차네. 와, 도현이 운전 잘하네. 끌고 가, 김도아 끌고 가. 조금 더, 조금 더 끌고 가. 됐어. 어, 어, 끌고 잡아봐, 끌고 가. 우와. 좀 뒤로 가봐, 뒤로. 우와, 코끼리다, 코끼리.
어.
전 작은 아저씨고 올라가봐, 김도아. 그 아저씨 큰 아저씨 있다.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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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올라가. 그 아저씨 있다, 그 아저씨. 그 아저씨 있다, 가자. 가자, 그 아저씨 있다. 뭐
우와. 수족관 같다.
너 뛰어나.
어. 아, 이것도 물고기고. 이렇게 얘들은 땅속에 이렇게 엎드려 있대. 바닷속에.
어, 도인아, 이 물고기는 바다에서 걸어 다녀.
물고기가 오래 살지 못하거든.
걸어 다니는 거야.